잘 보고 계시죠? 지금은 원종하의 현문현답과 건강 백세 나 박사 TV가 콜라보레이션으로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필수인 것 아시죠? 지금 눌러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저도 인제대학교 금연교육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번 시간에는 우리 청소년들 흡연에 대해서 조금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청소년 흡연이 아이들의 정신적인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상당히 폐해가 심합니다만은 요즘 청소년들은 반대로 자기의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이유로 흡연을 하는 학생들이 점점 원장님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이제는 이 청소년 흡연이 하기 시작하면 이게 니코틴의 중독 때문에 성인기가 되어서도 계속 흡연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흡연이 건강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좀 전문가로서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흡연으로 인해서 우리 발생되는 해악은 아마 지금 담배 피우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의사의 입장에서 우리가 환자를 보면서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 흡연을 여러분 금연할 수 있도록 제가 조언을 좀 드리겠습니다. 실제 여러분들 담배를 피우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청소년기에 담배를 피우면서 좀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또는 어른이 되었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 때문에 담배를 피우기 시작합니다.
네,
그런데 흡연을 시작하는 건 너무 쉽지만 실제 이 니코틴이 담배 만드는 회사에서 니코틴과 타르 이런 부분들을 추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담배 회사의 노예가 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니코틴입니다. 니코틴의 중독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니코틴은 여러분 청소년기에 특히 뇌가 성장을, 여러분들이 신체적인 성장도 이루어지지만 뇌도 굉장히 성장기 있거든요. 그 성장기에 있을 때는 니코틴이 여러분들 몸에 굉장히 잘 달라붙도록 하는 그 수용체까지, 니코틴 수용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왕성하게 늘어납니다. 담배를 피우게 되면. 그러면은 그 성인 때 담배를 피우는 거와 청소년기에 담배를 피우는 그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청소년기에 담배를 피우는 것이 훨씬 중독성이 강하다. 그래서 중독성이 강하다는 것은 한번 시작하면 끊기가 정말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어릴수록 담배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은 끊는 것도 훨씬 어렵다. 예, 그래서 끊는 게 어려우면 그때부터 발생되어지는 그 우리가 니코틴뿐만이 아니고 한 4,000가지 이상의 유해 물질이 있다 하지요.
네, 맞습니다.
그 담배의 해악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노출되어야 할 겁니다. 지금 당장 금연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청소년들 금연 교육을 하기 위해서 만나고 있는데요. 어떤 학생은 이런 질문을 원장님 하는데요. 담배를 피우면 살이 빠진다. 반대로 담배를 끊으면 살이 찐다.
빠진다. 아, 예. 살이 찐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의학적으로 <laughs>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laughs> 자, 이게 이제 담배를 피우면 살이 빠지고 끊으면은 찐다라는 것이 여러분들 정말 그거는 가짜뉴스입니다.
찐다.
대표적인 가짜뉴스인데, 여러분들이 담배를 끊기 위해서 그동안의 금단 증상이 우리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금단 증상이 어느 정도 1차 고비는 여러분들 넘어갑니다. 한 3개월 정도 우리가 금연을 하면은 거의 성공할 확률이 한 7, 80%는 우리가 성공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런데 그 시기에 여러분들이 담배의 금단 증상을 극복을 하기 위해서 사탕이나
맞습니다.
이것저것 군것질을 막 먹죠.
먹을 것, 껌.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찌는 살이죠. 그게 담배를 끊어서 담배가 니코틴이 안 들어가서 타르가 안 들어가서 그 4,000가지 넘는 유해 성분이 안 들어가서 살이 찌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살 찔까 싶어서 담배를 못 끊겠다. 그거는 정말 가짜뉴스입니다. 예.
네, 잘 들으셨죠? 아주 우리 나용성 박사님 명쾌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혀 그런 거 염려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오늘 못 끊으면 내일도 못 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담배를 다 끊어주시기 바랍니다.